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승윤이고요. 오늘은 일요일이고 열한 시입니다. 늦게 일어나긴 했는데 오늘 제가 할 일이 좀 많아서 오늘 제가 바쁜 일상을 여러분들께 공유, 공유, 공유? 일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고삼의 바쁜 그런 브이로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 뭐야. 잡곡이 돼. 잡곡, 잡곡이, 잡곡. 숟가락으로 하나, 둘, 둘만 이렇게 퍼서 고기랑. 오늘은 불고기. 다 먹었어요. 아, 이제 할 일도 해야죠. 과제를 하기에 앞서서 오버워치 한 판? 네, 한 판만 하겠습니다. 딱 한 판. 과제를 하기 앞서서 과자, 과제하면서 먹을 이 맛동산. Yes. 드디어 메일을 보냅니다. 짠짠짠짠짠.
예. 진짜 운동도, 운동도 요즘 어깨 다치고 그래서 못하고 헬스장도 코로나 때문에 못 가고, 근-, 근데 그러면서 뭔가 식욕이, 식욕이 요즘 폭발하는 것 같아요. 아, 살도 좀 체지방도 막 찌고 배도 이제 살도 찌고 그래가지고, 아, 그래도 지금 먹, 먹은 거는 제 잘못이고 이제 글짓, 글짓기 한번 글짓기를 쓸, 쓸 겁니다. 이제 오늘 며칠이냐? 오월. 대충 글짓기 다 썼고 이제 넣고, 이제 지금 열 시 사십 분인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운동을 조금 하고 씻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이고, 제 자신에게 수고했다고, 아이고 수고했어 어휴 라고 해주고 싶네요. 어, 얼굴 너무 많이 때렸나? 여러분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이제 잠자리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